노년 겨울, 면역력을 지키는 여덟 가지 비밀. 겨울만 되면 유독 기운이 떨어지고 감기염증이 잘 생기는 이유, 바로 체온 저하와 건조, 활동량 감소 때문입니다. 그래서 노년엔 이 여덟 가지 꼭 지켜야 합니다. 첫째, 체온 일 도 올리기. 아침 따뜻한 물 한 컵, 목배를 따뜻하게 합니다. 둘째, 단백질 챙기기. 계란, 두부, 생선은 매일 조금씩 먹습니다. 셋째, 비타민 디 마그네슘 보충. 햇빛 십 분만 쬐어도 면역이 올라갑니다. 넷째, 습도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, 건조하면 감염에 가장 취약합니다. 다섯째, 따뜻한 물 다섯에서 일곱 컵, 겨울엔 혈액이 더 걸쭉해집니다. 여섯째, 실내 걷기 십에서 이십 분, 무리한 운동보다 꾸준함이 더 강합니다. 일곱째, 수면 스트레스 관리. 온찜질 십 분만 해도 긴장이 풀립니다. 여덟째, 예방접종 꼭 하기. 겨울 면역력의 핵심은 체온, 수분, 단백질, 이 세 가지입니다. 따뜻하게, 천천히, 건강하게 보내세요.